안녕하세요. 최근에 말이죠. 미국이 베네수엘라에 개입할 수도 있다는 소문이 돌면서 관련 정유주들이 그야말로 폭등했습니다. 시장 분위기는 마치 땅만 파면 석유가 쏟아지는 노다지라도 발견한 것 같아요. 그런데 과연 이 뜨거운 열기가 진짜일까요? 아니면 그냥 신기루에 불과할까요? 지금부터 그 속을 한번 제대로 파헤쳐 보겠습니다. 지금 시장을 움직이는 논리는 아주 간단해요. 미국이 개입한다. 그럼 석유 생산이 정상화된다. 정유사는 대박이 난다. 이겁니다. 굉장히 솔깃하죠? 하지만 때로는 이렇게 가장 단순해 보이는 이야기가 가장 위험할 수 있습니다. 이 차트 한번 보세요. 소문 하나가 어떻게 주가를 이렇게 수직으로 끌어올렸는지 한눈에 보이죠? 바로 이게 우리가 오늘 풀어야 할 미스터리의 시작점입니다. 이 엄청난 급등 뒤에 과연 진짜 현실이 있는 걸까요? 그래서 우리는 여기서 가장 근본적인 질문을 던져봐야 합니다. 이 기대감, 과연 타당한 걸까요? 지금부터 시장의 이런 장밋빛 희망은 잠시 내려놓고 아주 냉정하게 현실을 한번 들여다보겠습니다. 자, 그럼 첫 번째 가정부터 한번 테스트해보죠. 시장의 낙관론은 미국의 개입이 곧 안정으로 그리고 생산 정상화로 이어진다는 믿음에서 출발하거든요. 과연 역사를 돌이켜봐도 그럴까요? 이 타임라인을 한번 쭉 훑어보세요. 베트남, 아프가니스탄, 이라크, 리비아. 여기에 공통점이 하나 딱 보이지 않으세요? 미국의 개입이 안정이라는 약속과는 정반대로 오히려 더 깊은 혼란의 씨앗을 뿌린 경우가 훨씬 더 많았다는 겁니다.
근데 더 흥미로운 건요, 실패의 원인이 놀라울 정도로 비슷했다는 거예요. 현지 사정은 완전히 무시하고 서구식 시스템을 그냥 막 강요하거나 섣부른 개입으로 권력 공백을 만들어서 더 큰 혼란을 불렀죠. 이건 그냥 실수가 아니라 계속해서 반복되는 패턴입니다.
그럼 이제 좀 더 직접적인 사례로 들어가 보죠. 이번 베네수엘라 사태와 가장 많이 비교되는 케이스, 바로 이라크의 석유 문제입니다.
보통은 다들 그렇게 생각하죠. 미국이 후세인을 제거해줬으니까 이라크 석유 생산이 다시 정상 궤도에 올랐을 거라고요. 그런데요, 데이터가 보여주는 진실은 우리가 아는 것과 완전히, 정말 완전히 다릅니다.
자, 이 표를 좀 보세요. 이거 좀 충격적이지 않나요? 이라크의 석유 생산량은요, 미군이 직접 통치하던 시기에는 오히려 전쟁 전보다도 더 낮았어요. 생산량이 폭발적으로 늘어난 시점은 미군의 직접 통치가 끝나고 BP나 쉘 같은 글로벌 기업들한테 시장이 활짝 열린 2010년 이후였습니다. 그러니까 핵심은 명확해요. 생산량을 늘리는 진짜 열쇠는 군사적 개입이 아니라 정치적 안정과 시장 원리였다는 거죠. 자, 이 중요한 교훈을 머릿속에 딱 넣고 이제 베네수엘라를 한번 보죠.
이 비교표 하나가 사실 모든 걸 설명해준다고 해도 과언이 아니에요. 지금 베네수엘라는 2003년 이라크보다 상황이 훨씬 훨씬 더 안 좋습니다.
인프라는 말 그대로 붕괴했고 반미 정서는 사회 깊숙이 뿌리 내렸죠. 그리고 결정적으로 개입의 주체인 미국조차 그때랑은 재정 상황이 완전히 딴판입니다. 자, 정리를 좀 해볼게요. 첫째, 붕괴된 인프라. 둘째, 뿌리 깊은 반미 정서 때문에 언제 터질지 모르는 사보타주 위험. 그리고 셋째, 미국의 재정적 한계. 이 세 가지 거대한 장애물 때문에 단기간에 베네수엘라 석유 생산이 정상화될 가능성은 거의 0에 가깝습니다. 시장의 기대가 현실의 벽에 부딪히는 건 뭐 시간 문제라는 거죠.
아니, 펀더멘털이 이런데 주가는 도대체 왜 이렇게 오른 걸까요? 이제 지정학적 현실에서 잠시 눈을 돌려서 시장의 기술적인 움직임을 통해 다른 가능성을 한번 찾아보겠습니다.
그 답은 숏커버링의 가능성이 아주 높습니다. 이게 뭐냐면 아주 간단히 말해서 주가가 떨어질 거라고 베팅했던 투자자들이 있잖아요. 그런데 갑자기 예상치 못한 호재가 딱 터지니까 손실을 막으려고 허둥지둥 주식을 다시 사들이는 거예요. 이 과정에서 주가가 확 뛰어오르는 거죠.
네, 바로 이 메커니즘이 지금 시장에서 벌어지고 있는 일일 가능성이 아주 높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이건 뭐 기업 가치가 진짜 좋아져서 오르는 게 아니라 순전히 기술적인 수급 때문에 만들어진 일시적인 과열 현상일 수 있다는 얘기예요. 이거 비슷한 사례가 있었어요. 바로 2003년 이라크 전쟁 때죠. 소문에 사서 뉴스에 팔아라는 주식 격언이 딱 들어맞았는데 기대감이 최고조에 달했을 때 시장은 정점을 찍었고 정작 전쟁이 시작된다는 뉴스가 나오자 오히려 주가가 빠졌습니다. 역사는 반복될 수 있습니다.
그럼 이 혼란스러운 상황에서 우리는 도대체 뭘 봐야 할까요? 마지막으로 헤드라인 뉴스 너머에 있는 진짜 시장의 신호를 읽어낼 수 있는 아주 유용한 분석 도구를 하나 알려드릴게요.
자, 이 표를 보시면 앞으로 시장을 어떻게 읽어야 할지 감이 오실 거예요. 만약에 정유주만 혼자 막 오르는데 유가나 미국 국채금리는 잠잠하다? 그럼 이건 시나리오 A, 즉 단기 과열일 가능성이 아주 높습니다. 하지만 정유주뿐만 아니라 유가와 금리까지 함께 오르는 시나리오 B가 나타난다면 그건 시장의 구조적인 변화를 알리는 진짜 신호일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앞으로 우리가 딱 하나 집중해서 봐야 할 지표가 있다면 그건 바로 유가와 미국 국채금리가 같이 움직이는지 여부입니다. 바로 이 동조화 현상이죠. 이 둘의 움직임이 이번 랠리의 진짜 얼굴을 보여주는 결정적인 열쇠가 될 겁니다. 시장은 늘 우리에게 아주 매력적인 이야기를 들려주죠. 하지만 오늘 우리가 같이 살펴봤듯이 그 이야기가 항상 진실인 건 아닙니다. 진짜 현실을 보기 위해서는 결국 데이터와 역사를 가지고 한 걸음 더 깊이 파고들어야만 합니다.